캠방 갔다 오면 2,000개 준다고? 어디? 탐방이요? 형님, 어디 방 가면 되는데요? 나나님 방이요?
동이야.
나야 좋지. 오.
응? 응. <laughs> 우리 병아리 오빠 영업한다. 아,
갱제님 별풍선 112개 감사합니다.
갱제님! 갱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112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경찰 리액션. 우리, 잠깐만요.
나 아는가 본데?
처음 뵙는 분이니까, 갱제님, 처음 뵙는 분에게 또 노래를 한번. <laughs>
아, 대틴이 왜 들어왔냐, 이 개새끼.
반가워요.
외로움 탓인다고 괜찮은
아, 들어가세요.
팬가입 감사합니다, 리블라나님. <laughs> 우리 갱제님, 토끼송이랑 경찰 뭐부터 갈까요?
아, 한 개만 해주세요. 게임에 대해서,
갱제님 계시죠?
경찰이요.
<laughs> 방송 게임해야 돼서요?
<laughs>
아, 한 개만요? 어떻게 할까요? 오빠 그러면 토끼로 갈까요? 아, 경찰이요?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경찰 모자가 없어서 비슷한 걸로 쓰고 해야 되는데 오빠가 많이 바쁘신가 보네. 잠깐만요, 오빠.
Make the power of the scouts cold, cold, cold.
나보다 어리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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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2, 3, 4, cold, cold. 2, 3.
티머송에다가 경찰송 할 건데 헉, 얼른 가셔야 되는구나.
아, 씨, 게임하고 있는데 일단 보고 있어.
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게임하고 있을게.
시작해볼까?
몇 분, 오빠 몇 분 시간 괜찮으세요? <laughs> 아, 가셔야 돼서 어떡하지?
갱제야,
어?
역캠 보니까 좋냐?
어.
우주평화 총알 한 방.
아, 혹시 우리 회장님이 불렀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빠? 회장 오빠?
아, 근데 이거 안 돼.
아, 나머지 분들.
야, 이거 할 수가 없다, 얘들아. 나 게임해야 된다. 보고 와라, 보고 와라. 얘들아, 보고 와라.
롤 후보자 선정 방식이 매번 똑같더라고.
미안하다. 나 게임해야 된다. 아, 보고 와, 보고 와, 보고 와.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올게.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나님이거든? 나나님 검색하고 갔다 와라.
진짜 설계 지렸다. 나 게임하니까 저 방 다 가가지고 홍보 효과. 어? 얘들아, 진짜 나 참된 BJ 아니냐? 어?
아이고이네. 짭인가? 진짜 짭이다.
별 수호자라서 너무 좋아.
맞나 본데?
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나 수호자 있어.
응.
미안, 널 없애버리는 게 내 임무라서 말이야.
너 와도 없지.
음.
아, 이거 진짜 정글이 딴 데 보고 있으면 씨발 이게 족같다.
근데 하는 꼬라지 보니까 카메라 안 하는데 저따구로 박는 거 보니까 뭐 쉽게 이길 것 같은데?
아니, 별 수호자는 왜 꼭 착한 일만 해야 돼?
한번 참아봐.
어?
어, 앵지 어서 와. 앵지 왜?
왠지 어제 민교랑 재밌게 놀던데?
음. 아, 아까 왜 왔냐고?
보고 싶으니까 같이.
아니, 갱제가 역캠 보길래 나도 역캠 볼래.
이야.
아, 이거 다이브 당한 거 아니겠지?
아, 절대 안 당해.
수호자가
아, 이거 좀 큰데?
아, 씨발. 난 이게 존나 싫어.
수호자 앞에서 까불면
근데 힐을 왜 안 썼어? 조금만 버텼으면 아마 쟤네 그냥 터졌어. 나 카멜 어우 뚫리자마자 터졌는데.
착한 일 하는 거야.
아니, 나 그냥 녹은 거 같았는데?
싸우면 참 재미가 없네.
안 녹았어.
아, 그런가?
그니까 더 때문에 제가 if를 못 쓰잖아.
아니, 근데 우리 왜 바로 안 봐주냐?
내 별빛 공격을 받아라!
아, 나 존나 짜증나. 이 탈리아 정글하는 새끼들.
인정사정 안 봐줘서 미안한데 말이야. 아니야!
한번 더 올 것 같거든? 이거 뭐.
아이 참, 이런 식으로 싸우면 수호자의 효율을 못 지키잖아.
아, 빨리 먹었어야지.
먹었는데?
돈 안 들어왔어, 나한테.
준비 완료!
싸워, 그냥. 뒤에 들어와.
미안, 널 없애버리는 게 내 임무라서 말이야.
아, 이거 터졌다, 이거.
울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서폿을 안 노려, 미친 새끼가?
이거 먹어야 되지 않아?
없지 않을까? 아직 안 나왔을 것 같지 않아?
미안해, 뭐야.
아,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놀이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저마질이라 먹으라.
어째 라인 다 꼬라박아서 개이득인데?
그니까. 역전감, 역전했다. 다 비겼다.
얘들아 왔어? Hi?
착한 일 하는 거라 생각하니 싸우고.
와봐. 와봐, 와봐. 형 와봐. 오면 좋아. 굳이 안 풀었는데?
아,
아, 아직도 계속 풀었어. 앞쪽부터 내려와.
아니, 별 수호자는 왜 꼭 착한 일만 해야 돼?
다행이다. 야, 킬량도 오졌다. 잘했다.
일부러 형 패시브 터트리라고 안 때렸어.
아니, 이건 대티가 진짜 다 한 거야.
구도가 너무 좋았어.
그니까, 나 같은 경우는 점퍼시 콜해주면 따라가거든?
생각한 마법은 아니야.
근데 그런 콜을 안 해주면 모른단 말이야. 방금도 나 그냥 CF 먹으려 했거든? 일로 와달라고 하면 좋지.
준비 완료.
근데 이거 카메 또 보시거든? 땅굴이야.
카밀 여기 있었는데? 어?
탑에 있었다고?
블루 먹다가 이거 먹었어.
별 수호자라고 너무
어떻게 여기까지 와? 이렇게 미니언 잘 안 보는 것 같아.
근데,
어머, 여기 있잖아.
맞네?
먹었어.
나, 저기, 쟤도 초식에.
저 셀 달았어요. <clears throat>
맛있어.
얘 아트, 헬! 아, 나 이거, 죽어가지고.
나 잘했어? 잘했어.
아, 나 안 죽을 수 있었는데. 형은 신경 쓴다고 전혀 못 눌렀어.
아이, 개티가 해준 만큼 저도 해야죠.
미안할 뻔했지 뭐야.
못 먹었다.
리상공 때 일부러 안 때렸어요. 타워으로 들어가서. 우리께 미니언이 많았잖아. 그래서 타워가 미니언 때리고 있어가지고 내가 안 때리면 절대 타워 딜 안
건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들어가거든. 그거 생각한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 공 밀어도 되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메 라스트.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먹자. 랜턴 쓰지 마.
카메 혼자야.
내게 선물이야.
저 가져, 가져, 가져. 카멜, 카멜, 카멜.
백모띠 좋다.
아우, 샤코님 감사합니다.
두살.
할 사람 여기
승진입니다.
CS 100이 뭐예요? 이기면 100개라고? 오케이. 알겠땅. 근데 왜 씨발년이라고 하냐. 와, 타이밍 오졌다. 와, 씨발. 타이밍 젠거 봤어?
봤어.
와, 존나 잘해.
이거, 쟤 걘데? 미드가네연인데? 왜 이렇게 잘해줬지?
존나 잘해.
진짜 나갔다. 미쳤나? 와, 탈리아. 탈리아 궁으로 뛰어가지고 거기서 야수 궁을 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상대로 멘탈 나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즘은 루난보다 연사포가 진짜 훨씬 좋아요. 써보시면 알아요. 근데 이게 제가 막타각을, 그러니까 징크스의 특징이 뭐야?
싫어, 이것 봐. 내 장난감이네.
패시브 터지면 개사기잖아. 그 패시브를 연사포 하나 때문에 더 막 이렇게 잘 쓸 수 있어.
평화와 정의를 위해
그러니까 막타 같은 거 툭 한 대 치면 돼가지고 플래시 있으면, 아니면 뭐 순간적으로 싸우다가 타겟팅 바꿔가지고 연사포 터질 때 이렇게 쳐도 되고 그래가지고.
아, 몰라.
용친다.
놀이할 사람 여기 여기
용친다. 타워 칠라 한다. 그럴 줄 알았어.
아까운 없어. 날 천재.
방금 뭐 빠진 거 없는 거 같은데?
들어.
봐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지컬 싸보졌다, 씨발. 형캠 봤냐? 이게 징크스다. 근데 대체 그래 모졌다잉?
너 근데 왜 이렇게 잘 됐냐? 그냥 맨날 우울해 있어야 되나?
근데 내가 보기에 1차 타워는 퍼블만 혼자 먹고 2차 타워부터는 라이너 혼자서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갱모띠 좋다.
혼자 먹으면 400원이야.
눈호강.
안 돼, 미드라인 하나 막아야 돼. 아, 샤크님 100개 쳐서 폐가입.
아, CS 먹어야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인정사정 안 봐줘서 미안한데.
위치 진짜 안 좋아. 여기 두 명이 아니다. 오케이, 끝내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내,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갱모띠 좋다.
She keeps as.
아, 감사합니다. 나이트. 감사합니다, 형님.
아?
아, 샤쿤 형님 감사합니다. 샤쿤 형님 근데 BJ신가? 아니, 지리시는데? 어우, 잘생기셨는데?
갱모띠 좋다. 갱제 시옷비읍 이음 사랑한다고 방제의 첼도 좀 적어라.
마스터구나. 아, 첼 적으라고? 아, 근데 굳이 달아야 되냐. 이미 내 클래스 다 본 사람도 알 텐데.